네, 반갑습니다. 한국사의 해설에 품격을 사학도 해품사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도 제가 만든 한능검 어플인 HAI 한국사 오늘의 문제 삼월 이십오일자 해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밑줄근 이 국가의 벽화로 옳지 않은 걸 얘기했는데, 오, 오랜만에 좋은 문제가 나왔네요. 이 문제 보시면 사실 여기는 뭐 수렵도라던가 그 무용도 이것 다 풀 수도 있긴 한데, 여기는 뭐 지안과 평양에 때 고려했으면 고대시대 국가랑 여기 지역 연결되는 거 고구려인 걸 알 수 있거든요. 근데 이게 국가를 아는 건 쉬워. 근데 여러분들 여기 있는 벽화를 솔직히 다 암기해가지고 모든 이름을 다 외우고 뭐 모든 그림의 그런 뭐 어디 있고 뭐 특징이 뭐고 이런 것까지 외우면 너무 어렵거든요. 그래서 제가 진짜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뭐냐면 고구려 벽화 약간 여러분들 네 가지만 외우시면 돼요. 뭐냐면 첫 번째, 힘 자랑하는 거 좋아요. 뭔가 우리가 흔히 삼국시대 국가 중에서 고구려면 겁나 센 이미지 있잖아요. 뭔가 좀 막 삼국통일 맞아 할 것 같았고 막 힘도 겁나 세고 막 다른 나라 정복을 하고 막 약간 그런 게 있죠. 그래가지고 실제로 그림에서 약간 그런 느낌이 들어요. 여기 씨름하고 있잖아요. 지네 힘 자랑 못해서 안 달랐어요. 맞고요. 자, 두 번째, 신분의 그런 크기에 따라서 사람의 그런 표현도 높낮이가 달라요. 무슨 말이냐면은 신분이 클수록, 그러니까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어 신분이 높아, 와 되게 위대한 사람이야, 크게 그려요. 신분이 낮은 사람은 에게 얘 별거 없네, 낮 작게 그려요. 그래서 실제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높아 보이는 사람, 뭔가 지금 이렇게 시종 같은 사람이 이렇게 하는 사람은 크게 그리고 시종은 낮게 그리고, 자 여기도 어떤 사람은 크게 그리고 약간 뭐 시종 같아 보이는 사람은 낮게 그리고, 약간 이런 고대 인대만의 그런 시야? 사고관이 좀 반영된 게 그런 게 있어요. 세 번째, 낡았어요. 자, 여기는 벽화도 최소 천 년 이상 됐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뭔가 안 보이고 해지고 뭐 얼굴도 알아볼 수 없고 그런 특징들이 많을 수밖에 없고요. 네 번째로는 사신도, 그러니까 청룡, 주작, 백호, 현무. 여기 현무 있죠. 그래서 그것도 외우시면 돼요. 근데 얘를 보시면 그래도 비교적 얼굴도 명확하게 보이고 색깔도 다른 그림에 비하면 되게 진하고 뚜렷해요. 그래서 좀 그런 고대 벽화의 특징들을 잘 외웠다면 문제 푸는 게 좀 쉬웠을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정답은 오 번이 됩니다. 자, 이 번 가 임무에는 설명 옳은 것. 자, 이 문제는 제가 항상 초반 강의할 때 강조하는 건데, 자, 오랑캐 복장하고 폐수로 건너신 분은 제가 위만이라 항상 강조를 해요. 근데 이분 경우에는 준왕을 몰아내고 최초로 정변 일으켜서 왕이 되었다. 이거까지 알아두시 좋아요. 근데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거는 뭐냐면 위만과 우거왕 시기를 구별하는 게 중요해요. 무슨 말이냐면은 한무제가 파견한 군대에 맞서 싸운 거는 우거왕 시기의 역사 사실인데, 진번과 인도를 복속시킨 거는 위만 때의 역사 사실이에요. 나머지는 솔직히 볼 필요가 없고, 항상 이 위만 시기를 내면은 뭐 한과 진나라 사이에 중개 무역했다, 정변 일으켰다, 진번과 인도 복속했다 얘를 내고, 우거왕 때는 중국의 한나라랑 맞서 싸웠다, 약간 이런 거랑 관련된 키워드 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두 왕 때 키워드를 정확하게 구별하는 게 중요합니다. 정답은 이 번이에요.
자, 삼 번 가나 사이의 시기도 사실로 옳은 것을 보기에서 고른 것은. 자, 이 문제는 어, 좀 옛날 문제인 것 같은데 보시면 국가재건 최고회의 그리고 총회주최 국민회의 이 두 개가 중요하거든요. 아, 이거 기역 니은 리을 디은 리을 문제인데, 자, 국가재건 최고회의는 그 오일육 군사정변 일으킨 박정희가 약간 국, 진짜 정권을 먹은 다음에 세운 기구거든요. 그래서 약간 오일육 군사정변 직후 이때쯤이고, 통일주체 국민회의는 박정희 정부가 유신헌법 발표한 뒤에 세운 헌법기관이에요. 그래서 약간 이 문제 나와 있는 포인트는 이때쯤이면 사실상 제삼 공화국이고 이때쯤부터는 제사 공화국이거든요. 그거랑 관련된 내용을 다루는 거여가지고 볼게요. 일 번, 아니 기역. 장기 집권을 위한 삼선개헌이 통과된 거는 천구백육십구 년이라 얘는 맞는 내용이 되고요. 자, 제이 차 석유파동은 거의 정권 말기예요. 얘보다 조금 좀 훨씬 뒤여가지고 틀렸고요. 베트남 파병에 대한 불안각서, 이거 한 육십 년대 중반쯤인데 이 당시 베트남 전쟁을 지원을 주면서 경제적 특수 받았어요. 군사적 특수라. 그래가지고 정답은 기역 디귿 이 번이 되고요. 금융실명제 실시된 거는 김영삼 정부 시기 역사 사실이기 때문에 훨씬 뒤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의 경우에는 박정희 정부 시기는 육십 년대랑 칠십 년대를 나눠서 출제할 수 있다. 그 흐름을 파악하는 게 중요했습니다. 정답은 이 번이에요. 사 번은 제가 문제 이게 지금 기능상 오류 나와가지고 패스하고 오늘 오 번만 다루겠습니다. 자, 오 번 각 국가의 문화선 옳은 것. 자, 이 문제는 지금 천마총이랑 돌무지 덜러부터 나왔는데 여기에 지금 천마도라는 문화유산도 나왔거든요. 그래서 어, 네, 천마총. 그러니까 천마총의 천마도. 그러니까 여기 말 안장이 그림인 건데, 그래서 혹시 뭐 안녕과 평화를 빌었다 이런 설이 있긴 해요. 근데 천마총이랑 무덤과 특히 돌무지 덜러 무덤은 신라의 무덤 양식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가, 이게 무덤 안에 이렇게 널판지가 있고 여기 근처에다 무덤 근처에 돌까지 쌓아놔가지고 이게 곡괭이로 캉캉 쳐도 쉽게 무덤을 도굴할 수 없는 특징이 있어가지고 많은 유물이 남은 게 좀 신라의 특징이에요. 그럼 나머지 한번 볼게요. 일 번. 일 번은 그 포류수금문 정변이란 건데, 포류, 포류수금문 정병, 승려들의 물병인데 고려시대 때 만들었기 때문에 관련이 없고, 이 번은 고려시, 고구려의 연가 칠 년명 금동여래 입상이어가지고 그냥 고구려 평양 때 조성된 대표적 불상입니다. 관련 없고요. 삼 번 이건 신라의 그 황남대총 금관이란 거거든요. 그래서 약간 신라 왕실의 위엄을 보여준 대표적인 그런 문화유산으로서 의미가 있기 때문에 정답은 삼 번이 되고, 사 번은 발해 이불 병저상입니다. 고구려의 불상양식 개선했다 특징이 있기 때문에 관련 없고, 오 번은 백제 금동 대향로로서 불교와 도교의 양식에 융합한 문화산, 이렇게 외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정답은 삼 번이 됩니다. 자, 그럼 이것으로 오늘의 문제 해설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